겁니다. 자, 먼저 그 신흥석의 남부지검.
아, 남부지검 신응석이.
신흥석이 두 번이나 건진법사 구속 실패했습니다.
그렇죠.
두 번이나 실패했어요.
네.
그러나 특검이 하자마자 바로 구속시켜버렸죠.
그렇습니다.
예.
구속됐습니다. 그래서 어제 밤 9시 44분쯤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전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고요. 아마 전성배 씨는 알고 있었는지 본인이 그냥 포기했어요. 그래서 가지도 않았고, 예, 심리에 참석을 안 했고 구속이 된 상태입니다.
아, 심리에. 네.
야, 이렇게 쉽게 되는 거를 남부지검 두 번이나.
이렇게 쉽게 되는 걸. 아, 그리고 그 띠지 인멸 시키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이것과 관련해서 그 수사관 2명 바로 입건해서 이제 수사 들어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좀 한번 여쭤볼까 합니다. 건진법사와 관련된 건을 남부지검이 막을 이유는 없잖아. 근데 이건 증거를 완전히 인멸해 준 거거든요.
네.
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뭐 김건희를 좀 막아주려고 했던 것 아닌가 이런 의심도 했는데, 그런 와중에 지금 나오는 보도를 보니까 건진법사 있지.
네.
건진법사의 휴대전화에 검찰, 경찰 이력서가 있더라는 거야.
이력
이력서가.
핸드폰에?
그래서 인사청탁을 건진법사에게 한 것 아닌가 하는 지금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건진하고 검찰하고의 그 유착 관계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이 들어간 거 아닌가? 그래서 증거인멸을 해주었던 건 아닌가? 이렇게.